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동네로 왔습니다. 어린이날이긴 한데 저희 따님이 저렇게 킥보드를 타러 왔고요. 여기 온 이유는 직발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스피나커랑 MCK랑 어떻게 틀린지 좀 이렇게 직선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그 부분을 좀 테스트 해보려고 해요. 이거 잘못되면은 이상하다 그러면 되게 혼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냥 궁금한 걸 어떡하겠습니까. 그냥 오늘 그 두 가지의 차이가 어떤지, 비행 성능의 차이가 어떤지 그냥 느낌에서 freestyler가 어떤 느낌의 차이를 받는지 한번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대의 기체가 있어요. MCK가 좌우로 좀 정X라서 XYZ 차이가 있고요. 카메라 각도는 얘가 조금 더 높이 해놓긴 했는데 뭐 일단 비행을 해볼게요. 이번에는 Spinnaker 가보도록 할게요. PID는 기본적으로 똑같은 세팅을 했고요. 그런데 레이트만 조금 바꿨습니다. 레이트 똑같이 하니까 얘 턴들이 MCK만큼 되지는 않아서 그랬고요. 일단은 어떤지 봅시다. 금방 전에 MCK를 비행을 했는데요. 확실히 얘가
저기 높이가 약간 최홍만 플러스 나야.
그립감, 속도감이나 그립감에서 속도에 대한 부분들은 훨씬 더 안정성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직선 나갈 때 좀 흔들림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적은 것 같고, 약간 프리세팅 쪽으로 한 것 같아서 앞으로 나갈 때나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직발에 대한 안정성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이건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은데 앞으로 나갈 때 좀 흔들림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풀 스로틀 가볼게요. 네, 풀 스로틀에 대한 반응도 조금 더 안정적인 것 같고 좌우 움직임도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개인적으로는 그립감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좌우 움직이는 거는 PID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안정감들은 더 좋습니다. 지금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제 비행이 저는 freestyler이기 때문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좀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선호도라고 하면 조금 더 빡빡하게 잡혀있는 안정감은 이 기체가 좌우로 포스트들을 꽉 잡고 있는, 앞뒤 좌우가 꽉 잡혀 있어서 아마 그런 특성을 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, 그 스트레치 기체들의 특성들 보면 좀 좌우가 이렇게 좀 좌우가 좀 낭창거리는 부분들이 있었던 경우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기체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느낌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가고 그립감 이런 부분들은 훨씬 더 좋고요. 가볍고 빠릿빠릿한 것들을 원하면 제가 보기에는 MCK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. 좀 안정감 있게 빡빡하게 비행을 그립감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 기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확실히 MCK가 가볍긴 훨씬 가볍고 반응도 훨씬 더 빠르고요. 그 느낌으로는 그 느낌이 좋지만 빡빡하게 비행하는 부분들은 그립감은 얘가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여기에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프리스타일을 하는 사람이고 레이싱을 해보는 사람, 아, 레이싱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레이싱 기체에 대한 전문적인 리뷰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. 그냥 freestyler가 이런 느낌을 받았을, 아니, 느낌을 가졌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이 기체 가지고 프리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확실히 재밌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직발 가볼까요? 오, 빨리 배터리 살려야 되겠다. 망했다. MCK 다시 한번 비행을 해볼게요. 금방 사실 첫 팩을 MCK로 했었었는데 녹화가 안 됐습니다. 어쨌든 그러면 두 번째 팩으로 MCK 리뷰를 해볼게요. 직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좌우 선회하는 것도 이런 부분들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봅시다.
확실히 정X가 좌우선회나 이런 부분들은 훨씬 더 민감한 것 같아요. 예, 이런 부분들, 이런 턴들 보면 이게 훨씬 더 예민하게 가죠. 그리고 확실히 이런 민첩한 거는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. 아, 역시. 야, 순간 가속이나 이런 것들은 엄청나네요. 그래도 최고속에서 가서, 아, 이게 그 모터 KV도 좀 문제가 아예 달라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스피나커는 2300 붙였고요. 얘는 2450이라서 KV 차이도 좀 나고요. KV 차이도 분명히 나는 것 같고, 그런 다음에 이런 지금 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좁은 스팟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얘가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. 좀 큰 경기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스피나커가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그 느낌은 되게 다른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자동차로 따지면 얘는 조금 더 민첩한 굉장히 컴팩트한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고, 스피나커 같은 경우에는 투어링 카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안정감, 무게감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잔키를 쳐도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는 예민하게 하나씩 만지는 부분들은 좀 다른 것 같아서 확실히 이 민첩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MCK도 굉장히 좋으네요. 그리고 또 하나 꼭 얘기하고 싶은 건, 실제 레이싱을 한다 그러면 아마 제가 레이싱 경기를 한다 그러면 MCK를 들고 나갈 것 같아요. 왜냐, 스피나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생기면 파트들이 많아서 고치거나 수리하는 데서는 조금 불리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MCK가 훨씬 더 유리한 부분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은 이게 훨씬 더 좋긴 하네요. 확실히 예민한 비행을 원하면 MCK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. 그립감이 있는 뭔가 좀 빡빡한, 좀 더 프리스타일 특성에 가까운 거는 스피나커가 더 프리스타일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어쨌든 이쪽이나 저쪽이나, 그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. freestyler가 아마 카메라 얹고 비행을 한다 그러면 freestyler가 카메라를 얹고 가겠다 그러면 스피나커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. 왜냐하면 얘는 이렇게 아주 예민한 샥샥샥샥 샥샥샥샥 이렇게 되는 건 잘 되는데, 스피나커는 우아하게 선을 쑥 이런 느낌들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두 개 다 굉장히 좋은 기체라 어떤 것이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. 특성이 어떻게 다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